불국사 인근 상가 밀집 지역인 경주 불리단길이 야외 전시실로 변신했습니다. 보기만 해도 미소 짓게 되는 그림들. 이철진 작가의 대표 연작, 행복한 여자 춘심이가 반기는 마을 미술관으로 가봅니다. 천년고도 경주의 터를 잡고 예쁘고 아담한 작업실을 마련해 자신만의 예술 세계를 펼치고 있는 이철진 작가. 전국시대에서 그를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불국사 밑에서 작업하고 있는 행복한 여자 춘심이를 그리는 이철진 작가입니다.
행복한 여자 춘심이 시리즈로 국내외에서 활발한 활동을 펼치는 이철진 작가. 그가 춘심이와 사랑에 빠진 지 거의 이십 년이라는데요. 춘심이를 그리게 된 계기는 뭐였을까요?
그 계기가 이제 그전까지는 제가 작업에서 제 나름대로의 어떤 마음속에 나오는 심상적인 어, 그림을 많이 그렸거든요. 자기 생각을 잠겨 있는 어떤 그런 형태의 그림들이었죠. 그러다가 이제 이천팔 년 뉴욕 전시하면서 제가 그 뉴저지나 이런 쪽에서 작가들을 많이 만났어요. 그 미국에 있는 작가들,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유분방함이나 그 다음에 그 예술적인 어떤 끼가 기존 제가 지금까지 작업을 해오던 모습과는 너무도 달랐어요. 그 사람들은 작업에 대한 열정도 물론 대단했거니와 자부심도 굉장했고 굉장히 어떤 활기찬 어떤 그런 작업을 보이고 있는 어떤 그런 데서, 아, 나 한국에 들어가면 나도 좀 뭔가 작업의 내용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바꿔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돌아왔었죠. 그러다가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 지금의 춘심이가 만들어졌죠.
작가님과 많이 닮았어요.
음. 아무래도 제가 거울을 제일 많이 보니까 저를 좀 닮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laughs> 예, 뭐, 그 뭐 크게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춘심이가 되고 싶어요.
한 가지 테마로 오랜 세월을 작업해온 이철진 작가. 그 수많은 춘심이를 관통하는 주요 특징으로 밝고 경쾌한 색채를 꼽을 수 있습니다.
제 주제 자체가 이제 그 사람들의 어떤 행복, 행복 아닙니까? 그 행복이라는 거는 그림 자체도 어중충충한 것보다는 뭔가 밝고 쨍한 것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 쓰던 그, 그 블랙 계열의 어떤 이런 것들을 쓰다가 이런 것들을 점점 점점 제가 이제 빼내는 이유가 어, 그림 자체의 어떤 활기나 어떤 생명력이나 이런 것들에서는 원색적인 느낌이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 그림은 사실은 굉장히 단순한 색을 씁니다. 삼원색에다가 약간의 어떤 중간 톤의 어떤 색깔들, 이런 것들만 사용을 해서 그림을 보면 어, 굉장히 좀 이렇게 활기 있고, 그 다음에 뭐 속된 말로 쨍한 느낌이 좀 있다고 얘기들을 많이 하시죠.
행복할 때 느껴지는 화사하고 따뜻한 감성을 색으로 담아낸 이철진 작가의 춘심이들. 이런 멋진 연작이 탄생하기까지 이국적 경험이 중요했죠.
이천팔 년도가 저한테 큰 뭔가의 어떤 계기가 두 건이 있었는데, 하나가 그 뉴욕 전시였고, 하나가 중국 항저우 가서 그 중국 작가들하고 이렇게 전시를 하면서 일본 작가하고, 어, 거기서 또 뭔가 제가 그 사람들의 어떤 작업이나 이런 것들, 또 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유분방함, 또 작가에 대한 자, 자신감 막 이런 것들을 어, 많이 이렇게 느끼면서 음, 또 하나의 어떤 계기가 됐던 것 같아서 굉장히 기억이 남고요.
그동안 수백 회 전시회를 연 이철진 작가가 최근 아주 특별한 전시회를 열게 됐습니다. 작업실이 있는 경주 진현동에서 펼쳐진 거리에서 예술을 만나다 프로젝트.
오백 미터, 오백 미터 두 개의 이 가로수길을 배너로 어, 제작해서 걸고, 그 다음 유휴공간 네 곳, 어, 이렇게 해서 이번에 가지고 보면 개인적인 작품전이지만 어, 실질적으로 취지는 마을을 활성화하는 어떤 그런 데서의 어떤 시작점을 제가 한번 해보자. 그래서
마을 전체를 무대로 삼아 백여 점의 작품을 전시 중인 거리예술 프로젝트. 특히 방치됐던 유휴 공간들은 새로운 문화 공간으로 재탄생했는데요. 춘심이의 행복 바이러스가 불리단길 전체에 번지길 바라봅니다.
얼굴의 표정이나 입가의 미소 하나로서 사람들에게 행복감을 주는 게 제 그림의 포인트니까 그걸 그대로 유지한 채 어, 지금 이 드로잉적인 어떤 이런 선들의 어떤 모습들은 왜 사람들이 얼굴을 왜 이렇게 가렸어? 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저의 의도는 어떤 시, 그 행복이라는 것은 멈추지 않는다, 움직인다 라는 어떤 동적인 어떤 요소를 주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이렇게 드로잉적인 어떤 선을 한번 이렇게 넣어봤어요. 새로 제작했는 거거든요. 기존 있던 작품을 다시 디지털로 캔버스에 출력을 해서 그 위에 다시 터치를 해서 어, 춘심이의 어떤 형태나 이런 것들은 그대로 유지하고 대신 어떤 배경적인 요소나 이런 것들을 새롭게 바꾸면서 아크릴이라든지 이런 일반적인 어떤 재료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어, 다양한 어떤 매체나 이런 것들을 어, 사용해서 어떤 기존의 어떤 작품을 다시 한번 새롭게 탈바꿈하는 어떤 그런 작품 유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제가 <laughs> 마음에 들어하는 작품이죠.
밝고 경쾌한 색감으로 조용하던 마을에 생기를 불어넣고 화사한 미소로 손님을 맞아주는 행복한 여자 춘심이. 우연히 찾아온 여행객들에게 예술적 감동을 선물합니다.
옛날에 우리 수학여행 왔던 그 자리에 추억 때문에 오게 되었는데 이렇게 그림을 보면서 이 죽어가는 공간을 새롭게 이렇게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하시는 분 참 그 적극적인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운 것 같고.
굉장히 좀 죽어 있다고 해야 하나? 그런, 그런 상가에 이렇게 생기 있는 그림들을 걸어 놓으니까 좀 활기차진 느낌이 들고 또 이런 공간이 또 여러 군데 생겨서 문화예술인들이 좀 활용할 수 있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림으로 행복을 전하는 이철진 작가. 그의 춘심이가 즐거운 외출에 나섰습니다. 오는 십일월 오일까지 열리는 이번 거리예술 프로젝트. 경주 불리단길에서 행복한 춘심이를 만나보세요.
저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 그림을 보고 좋아하고 감동받고 즐거워하고 이런 모습에서 저는 사실 행복을 느껴요. 그래서 춘심이는 어쩌면 행복한 여자 춘심이지만 어쩌면 제가 그렇게 돼보고 싶다라는 곳에서 나오는 제 내면적인 어떤 얘기가 아닐까, 저는 요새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기도 합니다.
맛집으로 안전하게 모십니다. 태슐랭 가이드 빵빵! 오? 여긴 아버지 사상구네요?
사상구.
오.
사상구 지역은 사통팔달 교통이 잘 돼가 있고 부산 시내로 들어오는 시작 지점이라고 보면 되지. 서민들이 많은 사는, 인정이 많은 그런 도시.
약간 그 부산을 찾는 관광객들 혹은 이 근처에 일하는 근로자들을 위한 맛집.
그 맛집으로 제가 모시겠습니다.
아, 역시 가시죠 아버지.
갑시다.
고고!
과거부터 공업단지가 형성돼 부산을 먹여 살린 지역 사상구. 오늘은 이곳으로 정했습니다. 어떤 맛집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태슐랭 가이드 사상구 편 출발! 첫 번째로 찾아간 맛은 인근 공단 직원들이 손꼽은 맛집인데요. 감전동에 위치한 장어요리 전문점입니다. 일단 주차 걱정은 NO!
야, 아들아, 니 요 앉아라.
아, 네.
옛날에 이 지역이 공장터야.
네. 그러니까요. 이 공장단지에 이런 식당이 있다니 몰랐네. 선생님.
오늘 점심 특선으로 장어탕하고 장어 덮밥 음. 그렇게 두 개씩 먹자.
네, 그렇게 주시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그렇게 주세요. 예.
특제 양념을 발라 노릇노릇 잘 구운 민물장어가 밥 위로 올라가고요. 거기다가 마지막으로 분량까지 쫙 입혀줍니다. 또 하나 빠질 수 없는 것이 보양식 장어탕인데요. 이렇게 맛과 영양을 다 잡은 장어 요리 한 상이 완성됩니다.
아버지, 드디어 나왔습니다.
어, 나왔어.
와, 맛있는 냄새.
아, 맛있는 거 주문했지?
음, 좋아. 아니 근데 가격이 놀랍다.
어. 괜찮죠?
태슐랭 일단 가격은 통과.
통과. 그리고, 어, 주차시설 멋지잖아.
그리고 주차
느르잖아.
통과. 자, 그러면 맛을 검증해 볼까요?
맛을 검증해 봅시다.
네. 자, 그러면 장어탕.
예.
장어탕. 와, 이거.
장어가 몸에 들어가서 퍼지면서 맛있냐? 이런 물어보는 그런 거 있지.
예, 피 속으로 들어가면 장어가 들어갔네.
어, 어, 들어가가지고 그런 느낌이 딱 있네.
음.
그 장어 맛이 딱 나네.
음, 국물이 되게 깊어. 진해.
나네.
와, 이 고소한 맛도 많이 나고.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장어구이, 그 맛이 궁금했는데요. 크기 보세요. 식감부터 남다르겠죠?
장어덮밥. 와, 여러분 보이시죠?
아이고, 입맛, 입맛 땡기네.
민물장어 한 마리가 그냥 이 그릇 안에 가득 찼습니다.
한 마리 돼.
네.
이 양념이 밥알 하나하나에 잘 스며들어가지고 입안에서 사라질 때까지 되게 행복한 맛이 전해집니다. <laughs> 좋다. 기름이 자르르르한 게 느끼하지 않고 좀 깔끔한 장어 맛이다. 음.
죄송합니다. 이 본업은 잠시 내려두고 일단 배부터 채웠습니다. 몸보신 제대로 했는데요. 바로 이 맛이었습니다.
아유, 어이, 맛있네요.
예, 좀, 좀 맛있게 드셨습니까? 이 맛에 좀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유, 아유, 맛있게, 예, 잘 먹었습니다.
와, 사장님, 진짜 저 기록회복 제대로 하고 갑니다.
<laughs> 예.
와,
이 장어가 맛있게 뭐 만들어내는 방법이,
예, 예, 저희들은 전라도 고창에서 장을 가지고 와가지고 즉석에서 잡아가지고 굽기 때문에 식감이 탱글탱글하고 쫀득쫀득합니다. 접근성도 주차장에 있다 보니까 접근성도 좋고 가격도 싸고 해서 저희들은 좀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이 집 택슐랭 가이드 맛집 맞네요.
어, 맞다, 그래.
그러면 외쳐야죠.
예.
택슐랭 가이드 맛집 인정!
가이드.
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소화시킬 겸 찾은 곳은요, 지역민들이 자주 찾는 숨은 쉼터입니다.
와, 아, 상쾌해. 야, 좋다 아버지. 택슐랭의 매력은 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틈틈이 관광도 해줘야지. 여기 어디예요, 근데?
어, 여기는 사상 근린 공원이다.
네. 오, 좋다. 와, 저기 거의 정원이네, 정원.
어, 여, 어, 음, 그래.
잘 돼 있네. 가서 우리가 직접 체험해보죠. 저기 포토존도 있다. 사진도 찍고 아버지.
포도 사진 찍고 가자.
가시죠, 가시죠.
다양한 테마 공간이 마련돼 있어서 아이들과 야외 활동을 하기 좋은 놀이공간인데요. 아이들은 뛰어놀고 어른들은 힐링하기 딱입니다.
와, 아버지, 근데 여기는 정원이잖아요.
그래.
옆에는 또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도 있다고 하니까 가족끼리 다 같이 오면 좋겠다.
음, 놀이공원 있지. 어, 가족들 오고.
예.
특히 있지, 니같이 아가씨가 없는 분들 있잖아.
예.
여기 오면 고독을 심을 때도 괜찮다.
좋은 거예요?
좋은 거지.
아버지, 저는 저 나무들이 깻잎으로 보이고 쌍추로 보여요. 배가 고픈 건가?
니 배고픈 거 배.
또 가야 되겠네, 먹으러.
그래, 먹으러 가자. 요번에는 더, 더, 더 맛있는 집으로 내가 한번 가볼게.
아, 좋습니다. 아버지 먼저 가시죠. 그러면 예, 예.
내가 먼저 갈까? 아, 그럼 뒤따라오이라. 어, 어이야.
네, 저는 좀 고독을 좀 느끼고 갈게요. 아따, 슬프네, 슬퍼.
이 허한 마음을 채워줄 맛을 찾기 위해 서둘러 이동했습니다. 주차는 대로변 공영주차장에 주차를 하면 됩니다.
아, 아버지 도착한 거예요?
어? 어, 어, 도착했다.
어디 있어요, 식당?
안 보이나?
어디요?
이거 오른쪽 안 보이나?
여기?
어.
주차할 장소도 많네, 양옆에 도로가에.
그래, 양옆으로 도로에 다 이용하니까.
오, 가시죠, 가시죠.
어, 가자.
배고프다.
어.
어이야.
두 번째 식당은 날씨가 쌀쌀해질 때 생각나는 뜨끈한 요리, 바로 삼계탕. 색감부터 진한 맛이 예상되죠?
우와, 아버지.
뭐?
냄새가 어머머머 숲속에 와 있는 것 같아.
요 집에는 특징이 모든 육수가 상황버섯 육수다.
이 맛집의 음식은 이런 상황으로 봤을 때 아주 맛있을 상황입니다.
그렇죠. 이 상황이 먹기에 아주 훌륭한 상황입니다.
예. <laughs> 네, 좋습니다.
예.
먹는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laughs> 드시죠?
<laughs> 그래, 한번 보지.
음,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이 국물의 바디감이 되게 묵직하고 이 상황버섯과 몸에 좋은 영양제를 그냥, 예? 덩어리를 만들어가지고 한 입 빡 입에 넣어주는 느낌? 음?
아들아, 이 삼계탕이 먹어보니까 일반 삼계탕보다 상황버섯 삼계탕 먹으니까 맛이 한방 같은 느낌이 추가로 돼가지고 배로도 느끼네.
예. 음. 예.
훨씬 맛있다.
맛있는 음식으로 입안을 즐겁게 채웠는데요. 영양이 가득 담긴 삼계탕 한 그릇에 일상의 피로가 싹 날아갔습니다. 이게 바로 힐링이죠.
얼큰하고 달짝지근하고 고단백인 이런 맛있는 삼계탕을 만들어내요.
평소에 한식이라든지 요리에 되게 관심이 좀 많았었어 가지고 예, 그 한식 고서나 이런 것들을 즐겨봤었거든요.
아이고, 그러시구나.
어, 그런 것들을 재현하는 거를 제가 되게 좋아했었었고요. 그리고 이제 저만의 좀 비법을 좀 어느 정도 갖게 되었습니다.
네. 어.
야, 그러면 이제 사장님 앞으로의 목표는 뭐예요?
여기 삼계탕에만 머무르지 않고 어, 제가 조금 더 한식을 더 공부를 해서 어, 전통적인 방법의 한식 분야를 좀 널리 알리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 집도 맛집이네요. 아주 든든하게 한 끼 잘 먹었습니다. 한번 외쳐볼까요, 그러면?
그럽시다.
택슐랭 가이드 맛집 인정!
오늘도 부산 곳곳을 신나게 달린 택슐랭 가이드. 하루의 마무리는 사상구의 대표 공원이자 넓은 들판과 시원한 강줄기가 있는 삼락생태공원을 찾았습니다.
야, 경치 진짜 좋네. 아버지, 오늘 맛 가이드 아주 환상적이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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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고맙습니다. 예, 이 동네는 다 있네. 자연 있지, 교통, 역사, 맛집 있지. 사상구 좋다.
사상구 좋지.
예, 예.
내가 잘 모시고 왔지?
예. 그나저나 다음 구는 어디로 가요?
아주 좋은, 좋은 곳으로 내가 딱 모시고 갈게. 그렇죠.
다음 편이 더 기대되는데요.
예.
함께 외쳐볼까요?
좋습니다.
택슐랭 가이드 빵빵!
빵빵.
다음에 만나요.
부산의 화려한 관광지 속 숨은 로컬 맛집이 궁금하다면 베테랑 택시기사와 함께 떠나보신 건 어떨까요?
충청의 매력적인 곳, 분위기 좋은 곳으로 갑니다. 해시태그 쏙쏙 유유자적 여행 충분해요. 근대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논산 강경. 백 년 전 시간 속에서 감성 여행하기 좋은 곳입니다. 또 짭조름한 젓갈로 가을 입맛을 돋울 수도 있죠. 지금 논산 강경으로 출발합니다. 여행 떠나기 참 좋은 요즘인데요. 오늘은 백 년 전 근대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한 논산 강경으로의 시간여행 어떠신가요? 저와 함께 가보시죠. 붉은 벽돌과 낮은 지붕들이 멋스러운 이곳은 논산시 강경읍입니다. 시간을 되돌린 듯 백 년 전 당시의 모습이 펼쳐지는데요. 오늘의 시간여행이 무척 기대됩니다. 우와, 여기는 살짝 그 드라마 세트장 같기도 하고요. 뭔가 과거로 여행을 온 그런 느낌인데요.
여기는 구락부라고 어, 영어 클럽을 일본식 발음으로 구락부라고 하는데 사교 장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름도 건물도 백 년 전 모습 그대로인 강경 구락부. 당시의 건축 양식 그대로 호텔과 상점 몇 곳을 복원했는데요. 감성 넘치는 공간으로 재탄생됐습니다. 이런 감성은 엠지 세대들에게 제대로 취향 저격, 요즘 주목받는 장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논산에 이런 곳이 있는지 몰랐는데 이런 좀 근대 거리를 좀 체험해 볼 수 있다는 게 좀 역사적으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물론 나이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과거의 향수가 느껴지는 그런 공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멋있어서 젊은 분들이 오시면은 정말 좋아할 것 같고 또 이제 더 인기가 많이 있어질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당시의 역사와 분위기를 상상하며 도화지에 옮겨보기도 하는데요. 백 년 전으로 떠난 시간여행, 저마다의 방법으로 즐겨봅니다.
새로운 건물들이 너무 많이 들어서다 보니까 요런 추억적인 아날로그적인 감성이 훨씬 저희한테는 좋고.
건물이 너무 예뻐서 그러니까 건물 자체의 매력이 있어갖고 지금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강경의 새로운 포토존으로 떠오른 강경 구락부. 옛 감성을 떠올리며 곳곳을 거닐다 보면 드라마의 주인공이 된 듯한 기분이 드는데요. 그런데 이 모습은 상상이 아니라 백 년 전 번성했던 강경의 모습을 되살린 겁니다. 논산 강경이라는 곳이 사실 조금 작은 시골 마을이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이곳에 이렇게 조성을 했을까요?
맞습니다. 지금 보시면 작은 읍이에요. 어, 근데 아, 조선 후기부터 어, 여기는 굉장히 시장이 발달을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이 대 포구 삼 대 시장이었던 곳이에요. 어, 그 당시 유동인구가 하루에 한 칠만 명 정도 됐다 그러니까 굉장히 큰 도시겠죠.
와.
눈길을 사로잡은 이 건축물은 옛 한일은행 강경 지점인데요. 백 년 전 강경은 이렇게 큰 은행이 들어설 만큼 유동인구와 상업이 발달한 도시였습니다.
여기 보니까 근대 문화유산 이렇게 푯말이 있는데 이 건물이 좀 의미가 있는 건물인가 봐요?
네. 예, 맞습니다. 근대 시기에 거-, 지어진 건축물로 어떻게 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천구백십일 년 한일은행에서 개, 어, 지점을 개설하는데 부산 동래구하고 지금 강경에 개설을 했습니다. 그러고 보면 그 당시에 강경이 얼마나 상업적으로 크게 융성했는지 알 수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현재 이 건축물은 강경 역사관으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강경의 역사가 궁금하다면 꼭 들러봐야 하는 곳이죠. 붉은 벽돌 하나하나가 과거로 가는 시간 버튼. 문 하나를 통과하면 이십일 세기에서 백여 년 전으로 시간여행이 시작됩니다. 당시의 모습을 담은 사진과 소품들이 실내 가득 전시돼 있는데요. 아직 남아있는 강경의 근대 문화유산도 이곳에서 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논산의 그 근대 문화유산이 지금 제 눈에만 하나, 둘, 셋, 넷, 저 끝까지 지금 몇 곳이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열한 곳이 있어요. 급수탑만 논산 그 연산면에 있고요. 나머지 열 곳은 다 강경에 있어요.
아.
정말 강경이야말로 근대문화의 산 박물관, 살아있는 박물관이 아닌가 싶습니다.
열한 곳의 근대문화유산 가운데 좀 더 의미가 남다른 곳이 있습니다. 당시엔 보기 드문 이 층 가옥인데요. 전통적인 한식 건물이지만 지붕과 창문 등의 일본식 양식을 접목했습니다. 당시 호서지방에서 가장 큰 한약방이었다고 하는데요. 아직도 원형 그대로 보존돼 있습니다.
강경에 있는 건물 중에 유일하게 건축 연도를 정확히 알 수 있는 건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여기에 이게 지붕의 상량문에 천구백이십삼 년도에 지어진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천구백이십 년대에 이 강경, 어, 시장 사진이 아직 남아있는 게 있거든요.
네.
그때 남아, 거기 사진에 찍힌 건물 중에 남아있는 유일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번성했던 강경포구의 옛 사진, 좌측에 있는 이 건물이 남일당 한약방입니다. 현재까지 원형 그대로 보존된 유일한 건물이죠. 이렇게 강경에는 백 년 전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 근대거리가 조성돼 있는데요. 가을 햇살 아래 천천히 거닐면서 시간여행하기에 그만입니다.
저도 여기 다시 한번 와서 좀 제대로 느껴보고 싶은데요.
아, 그래서요? 요 근처에서 정말 감성 넘치는 밥상부터 시작해서 찻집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강경 근대 역사거리로 떠난 즐거운 시간여행 강추입니다. 이번엔 과거 강경포구가 있었던 곳으로 가볼까요? 해산물과 물자를 가득 실은 배가 매일 북적였던 강경포구. 이제 그 자리에는 젓갈 가게들이 늘어서 있는데요. 대를 이어 강경 젓갈의 전통을 이어가는 중입니다. 그 짭조름한 맛을 안 보고 갈 순 없겠죠?
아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들어서자마자 물씬 풍기는 맛있는 냄새. 사장님이 직접 버무린 양념 젓갈들입니다. 지금 이렇게 눈으로 보고 냄새만 맡아도 너무 맛있어 보이거든요?
네, 그러면 맛 좀 한번 보실래요?
네. 빛깔부터 먹음직스러운 낙지 젓갈. 반짝반짝 윤기가 나는데요.
음, 오독오독.
맛있죠?
네, 너무 맛있어요. 삶아 먹고 싶어요, 당장.
그렇죠. 청어알만 순수.
한 입 먹고 반해버린 강경 젓갈 음. 숙성실을 살짝 보여주셨는데요. 올겨울 김장김치의 감칠맛을 책임져줄 새우젓이 맛있게 숙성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새우 젓갈이요. 비린 냄새도 안 나고 향긋한 새우 향만 날 수가 있죠?
음, 음. 강경 젓갈의 역사가 이백 년이에요.
음.
그래서 숙성과 맛을 내는 방법이 남달라서 젓갈 맛이 뛰어나고 감칠맛이 나요.
지금 젓갈에 대한 설명을 듣는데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저 이 젓갈을.
네, 강경에 오셨으면 젓갈도 유명한데 젓갈 백반도 유명하니까 드시고 가세요.
젓갈시장 인근에 있는 식당.
논산에 오면 그 백반을 꼭 먹고 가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 빨리 먹고 싶은데요.
잘 봤어요. 강경에 젓갈이 진짜 맛있어요. 젓갈 젓갈. 상 차려 와 어서.
사장님 한마디에 백반 등장. 생선구이를 사이에 두고 무려 열두 가지의 젓갈 반찬 출격 완료.
젓갈이 그냥 이렇게 뭐 쑥쑥 나오는 젓갈이 아니라 이걸 젓갈을 다 내 손으로 다 묻혀요.
네.
다 묻혀서 맛을 내서 나오는 젓갈이에요, 이게.
그 손맛이 담겨 있네요.
그렇지. 네.
그럼 본격적으로 먹어볼까요?
음, 저 오징어 젓갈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죠?
밥을 부르는 젓갈 백반, 이번엔 고소한 명란젓을 올려서 먹어봅니다.
음, 음, 진짜 맛있어요.
맛있죠?
음, 또 고소함도 있어요.
깊은 맛이 무지 많아요. 그럼요. 엄청 맛있어요.
음,
어느 집 밥 먹으면 세 그릇을 먹어야 돼. 세 그릇.
음, 젓갈 너무 맛있어서요.
어, 젓가락 이렇게 맛있으니까 세 그릇 먹어야 돼.
재료에 따라 맛도 조금씩 다른 양념 젓갈. 짭조름한 그 맛에 이끌려 한 입, 두 입 밥이 계속 들어갑니다. 정말 밥도둑이 맞더라고요.
음, 식감이 다 달라요.
달랐지.
음, 이것도 오독오독 터지는 맛.
기가 막히죠, 이거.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네, 이거 뭔가 김이랑 싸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
김하고, 김하고 상추 이렇게 딱 곁들여서 밥 싸면 기가 막히게 맛있어요.
음,
사장님이 알려주신 팁인데요. 이렇게 먹으면 짠맛은 살짝 눌러주고 상큼함이
먹어봐, 맛있어.
야, 이 상추랑 김, 이 조합 처음이에요.
배가 됩니다.
이거 엄청 맛있어요. 짭조름하고 매콤하고 시원하고 아삭아삭하고 이 식감 장난 아닌데요?
그렇지? 응. 아, 조기를 넣어서
역시 상추쌈은 언제나 맛있는데요. 여기에 하나 더! 상추와 김을 포갠 뒤 고소한 생선살과 젓갈을 곁들여서 싸먹으면 금상첨화입니다. 강경의 모든 맛이 제 입안으로 들어오는 기분이랄까요?
맛있죠? 엄청 맛있어.
음, 고기 맛이 더해지니까 더 맛있어요.
정말.
쌈을 계속 싸주시는 사장님, 저도 모르게 계속 받아 먹었는데요. 덕분에 오늘 젓갈백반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진짜 맛있다.
먹을수록 새로운 맛이 느껴지는데요.
웃음이 나와요.
웃음이 나와요? 아, 밥 먹을 때 웃음이 나와요. 복이 오지.
음.
젓가락이 계속 춤을 추고 입가에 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젓갈백반. 행복한 가을 한 끼입니다.
오늘 논산 강경에 와서 역사도 즐기고 또 입으로도 마음껏 즐겼는데요. 여러분들도 논산 강경으로 놀러 오세요.
놀러 오세요.
백여 년 전의 시간이 고스란히 보관된 타임캡슐 논산 강경. 고풍스러운 근대 역사거리에서 시간여행하기에 그만인데요. 옛 추억 한 모금이 생각나는 날, 오래전 분위기와 멋을 떠올려 보고요. 맛있는 강경 젓갈도 맛보시면 좋겠네요.